일단 위원장님, 저,
수감 피의자의 신분인 최순실 증인이 지금 상태는 어떻습니까? 의무과장 왜 안 나와요? 또 앞에 나오다가 그 답변 때 서시라고 의무과장.
예, 제가 일단 답변하고 더 기술적인 부분은 의료과장한테 하면 안 되겠어요.
아, 저,
예, 예.
소장 들어가요.
예, 알겠습니다.
의무과장 앞으로 나오시고. 그 구치소장의 자세가 말이에요. 정확하게 있는 그대로
예, 서울구치소 의료과장 조수현입니다.
수감 피의자 신분인 최순실 증인이 지금 검찰 그리고 특검 그리고 재판부 다 출석해서 진술하고 있죠.
예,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알고 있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이죠.
제가 질문을 잘 이해 못했습니다, 위원장님.
수감자들 전체 건강 상태를 점검하고 수감인들의 심신 상태를 전부 다 판단해야 될 의무과장이 최순실은 공황장애와 그리고 심신이 피폐해졌다는 그런 사실을 알고 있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지금 검찰 가서 수사받고 특검 가서 수사받고 재판부에 지금 출석하고 그 내용을 모르고 있다고요?
예, 잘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답변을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아는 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최순실 이 수감 피의자의 지금 건강 상태는 어떻습니까?
크게 거동을 하는데 불편함은 없습니다.
증언하는데도 크게 문제 없죠? 아니, 아니, 어, 의료과장.
예,
본인이 최순실을 위한 뭐 지금 적극적인 뭐 이런 변호의 업무를 지금 부여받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의료과장은 서울구치소 의료과장의 신분으로 우리 국정조사 청문위원들에게 묻는 말에 이렇게 진솔하게 답변할 책임이 있습니다.
예,
알고 계시죠?
잘 알겠습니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왜 답변을 못해요? 자, 들어갑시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것 관련해서 질문을, 아니, 의료과장.
예,
아, 자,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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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요. 다른 게 아니라, 처음에 왔을 때, 아니, 구치소로 왔을 때 소지품에 공황장애 약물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자, 제안하겠습니다. 이름은?
있었습니다.
자, 윤소환 의원. 자, 예.
있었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거 항목 해주시고, 그 다음에 불출석 사유서를 할 때 그 부분에서 공황장애 관련해서 왜 의사소견서 안 냈어요?
자, 자, 지금부터 개별적인 질의를
저희들이 특별히 그것을 부탁받지를
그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못했습니다.
부분 자료 제출해 주세요. 지금 제출해 주세요.
자, 위원님 여러분들, 의사진행 발언 충분하게 들었는데, 자, 위원장이 확인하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중간에 나서시면 제가 의사진행을 제대로 하지 못해요. 의사진행이 반드시 발언이 필요하신 부분은 발언 기회를 얻어서 여-, 여러분들의 또 입장을 밝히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의무과장님, 최순실 지금 현재 수감 피의자 증인은, 아, 증인 신문에 응하는데 아무 지금 건강상의 문제가 없다는 것이죠.
예.
거동에도 문제 없는 것이고요.
거동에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답변에 대해서는 어떤 문제, 그 질문을 하실지, 어떤 답변을 하는지 그건 제 영역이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음, 그럼에도 그러니까 의무과장은 최순실의 이런 건강 상태에서 어, 우리 청문위원들의 신문에 답변할 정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답변을 못하는데 검찰과 법정에서는 진술을 할 수 있는데 여기서만 못한다는 겁니까?
예. 예, 예. 예.
아, 알았습니다. 들어가세요. 저 구치소장이 저 양반 답변대에 안 서려고 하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자, 구치소장 저 질문대 한번 써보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